안녕하십니까. 윤리학연구소 어, 아흔네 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흔네 번째 얘기는 이제 일지에 대한 대승지심론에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불교 경전에서 일지가 수행의 첫 단계를 의미하는 용어로 사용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보세요. 이 일지라는 것은 일지보살이라는 표현은 이게 땅지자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 일지의 표현은 보살수행의 첫 번째 지인데, 마음을 멈추고 진리에 눈뜨는 단계, 이것을 우리는 마음을 멈추고 그랬으니까 이게 뭐죠? 일지, 일지 상태에 이르고 진리에 눈뜨는 단계, 일지 상태에 머무르면 이게 뭐예요? 진리를 알, 알게 됩니다. 이 알게 되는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시작점, 시작점. 이게. 그래서 일지보살이라는 표현은 보살수행의 첫 번째 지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에서 열 번째까지 지위가 있거든요. 열 번째 지위가 됐을 때 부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열 번째 지위로 마음을 멈추고 진리에 눈뜨는 단계를 뜻합니다. 예, 예를 들면 보살은 일지에 들어가면, 일지에 들어가면 번뇌를 끊고 진여를 관찰합니다. 번뇌를 끊다는 거는 이게 해탈이 됐다는 거죠. 해탈의 지속을 하면 우리는 지속성을 가지면 열반에 이른다고 그랬어요. 열반의 맛을 알면 진여를 관합니다 라고 했는데, 이때의 진여는 뭐죠? 진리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뭐라고 해요? 어, 도를 깨닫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불교에서 일지보살은 대승불교 수행 단계인 보살 십지 중 첫 번째 단계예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 있어서의 해탈이 되면은 뭐가 와요? 환희가 온답니다. 그래서 환희지에 해당하는 보살이라고 하고, 이 단계는 보살 수행의 본격적인 시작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진리를 맛보는 거와 진리에 푹 안겨서 함께 일치가 돼서 사는 것, 이거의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맛있는 것을 먹을 때, 어, 이 집 참 맛있다라고 했을 때 그 맛을 아는 첫 단계가 일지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깊은 깨달음과 기쁨이 함께하는 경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해요? 돈오라고 하는 거예요. 돈오, 돈오. 돈오의 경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지보살의 특징은 환희지인데 이때 내용을 보면 진리를 처음으로 깨달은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으로 맛본 단계죠. 그래서 중도지를 얻, 진리를 처음으로 깨달으면 뭐예요? 중도지를 얻는데요. 그래서 불성의 이치를 본대요. 그러니까 불성의 중도지에서 불성의 이치를 봐서 견혹을 끊는다라는 거는 유혹이 없어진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유혹이 없고 자신의 불성의 이치를 얻어서 중도지를 우리는 활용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다시 해석을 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 이익과 타익이, 타인의 이익을 함께 실현합니다 라고 하니까 환희지를 얻게 되면 뭐를 해요? 자리이타의 실천이 본격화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여기의 입장은 뭐냐면은 여기는 상구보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상구보리. 여기에는 뭐죠? 하화중생이 이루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실천을 하면 마음의 큰 환희가 세속의 번뇌와 업의 장애를 물리치고 세간을 벗어난 기쁨을 얻습니다. 하니까 세간에 벗어난, 벗어난 기쁨을 얻는다는 얘기는 아, 부처의 여기 정토세계에서 사는 그러한 맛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환희지를 뭐라고 해요? 수행의 시작점이자 전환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수행의 시작점이라는 거는 우리가 깨달음을 알게 된 첫 번째 상태가 되고 그 상태에서부터 내가 새로운 세계를 알게 된다는 거죠. 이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이렇게 돼요. 깨닫기 전과 깨닫기 전과 후가 이때 사람됨이 사람됨이 전과 후가 이게 달라진다는 거죠. 이때 깨달음이 요 전후에 있어서 달라진 요 상태를 우리는 일지 상태, 이 일지 상태에 이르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그래서 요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 이것을 석가모니가 태어날 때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다 라고 봐야 된다는, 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살 수행의 진정한 길에 들어선 첫 단계가 뭐예요? 환희지를 느끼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일지 상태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후 점차 더 깊은 지혜와 자비를 닦아갑니다. 했으니까 이때는 하화중생이 이루어지니, 하화중생이 이루어지니 뭐가 되죠? 아, 공동체가 이상사회가 이루어지는구나. 이상사회, 이상사회가 이루어지는구나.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보살십지의 전체 구조를 한번 볼까요? 보살십지의 전체 구조는 보살의 부처의 경지에 이르기까지 거치는 열 단계는 다음과 같아요. 자, 제일 처음은 환희지라고 했어요. 그래서 진리를 깨닫고 큰 기쁨을 얻게 되는데 이게 일지 상태이다. 그 다음 일지 상태에서 이지로 넘어가면 이구지라고 해서 얘가 마음의 때를 씻고 청정해집니다 하니까 이것은 이게 첫, 이게 첫 맛이면 이것을 어떻게 해요? 지속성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이렇게. 그래, 지속성을 가지게 하려니 하니까 이게 열반의 경지에 이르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죠? 근데 열반의 경지에 이르게 되면 뭐가 나요? 명지에서 발, 지혜의 빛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일지 상태에서 발현이 되는 것이 뭐다? 일지 상태의 결과물이죠. 이게 결과물. 결과물이 뭐가 발현이 돼요? 지혜가 발현이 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 그러고 나서 사지는 이 지혜가 불꽃처럼 타오릅니다. 그러다 보니 나 오지에 있어서는 악마도 이길 수, 이길 수 없는 경지에 이르게 되고 진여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진리를 드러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원행지에서 넓고 깊은 수행을 실천을 하고, 이거는 우리가 하화 중생을, 하화 중생을 어떻게 해요? 작은 공동체가 아니라 어디로? 세계화를 이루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고, 그리고 이것이 흔들림 없는 경지, 즉 일지상태의 맹자에 있어서의 부동심의 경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가 됨으로 인해서 우리는 선혜지, 이 선혜지, 일지 상태에서 주어지는 이 선혜지를, 뛰어난 지혜를 갖추고, 그 다음에 십지에서는 법은지라고 그래서 법을 자유롭게 펼칩니다. 그래요. 이때 법을 자유롭게 펼친다는 거는 공자의 일지 상태의 모습이 뭐 어떻게 나타나냐면 칠십이 종심소욕 불유거 해서 종심소욕 불유구 경지에 이르렀을 때 우리는 석가모니에 있어서의 법은지 단계에 이르는데 이것을 부처의 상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지금 이걸 봅시다. 이걸 돈오라고 하면, 일지를 돈오의 상태라고 하면 여기에는 뭐가 되겠어요? 십지까지가 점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이루어져야 돼요? 돈오와 점수가 완성이 됐을 때 우리는 이를 아 부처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십지 첫 단계가 바로 일지보살이며 이후 점차 수행을 통해 부처의 경지, 그러니까 점차 수행을 한다는 건 점수죠. 점수를 통해 부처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공자가 이른이 되어서는 무엇이든 하고 싶은 대로 하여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았다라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게 이때의 법도에 어긋나지 않았다는 것은 뭐예요? 진리에 어긋남이 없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수심결을 한번 볼까요? 수심결은 지눌 스님이 썼죠. 그래서 이게 고전윤리의 이, 그, 이 두 번째 단어인가 그럴걸요? 그래서 선불교 수행서인데 선종에는 일지가 일념의 멈춤 그랬어요. 그래서 순간적인 깨달음을 의미하는 맥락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지 즉 정입니다. 일지가 되면 뭐가 돼요? 고요한 상태가 되고 고요한 즉 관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것을 우리는 지하고 관 이렇게 본다는 거죠. 예. 그래서 한번 멈추면 곧 고요해지고, 이 고요해진다는 거는 일지 상태에 이루어지고, 고요해지면 관찰이 됩니다. 이 관찰이 된다는 건 정견을 가지게 됩니다. 이 정견을 통해서 우리는 지혜가 발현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멈추면 이게 뭐예요? 생각의 끝에 다다르면, 생각의 끝에 다다르면, 다다르, 다다르면 고요해지고 이렇게 되고, 고요해지면은 정견의 상, 정견을 할, 하게 되어 지혜가 발현이 된다. 이 구절은 지와 관의 수행 원리를 설명하며 일지는 지관의 뭐예요? 출발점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처럼 일지는 <clears throat> 이처럼 일지는 단순한 멈춤이 아니라 철학적 수행적 전환의 순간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철학적 수행적 전환의 순간이니까 일지가 되는 게, 일지가 되는 것이 이게 무척 중요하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주 상징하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 다른 고전 문헌의 예시에 따르면 일지라는 표현은 고전 문헌에서 직접적으로 자주 등장하지는 않지만, 왜요? 지라는 말의 의미를 잘 이해를 못하니까. 그래서 유사한 개념이나 구조를 통해 그 철학적 의미를 엿볼 수가 있고, 일지와 관련된 개념이 드러난 고전 문헌의 예시들을 살펴보면 중용에서는 어땠어요? 유계의 핵심 철학서 마음의 균형과 고요함을 강조합니다. 이 마음의 균형과 고요함, 이게 뭐예요? 생각의 끝에 이르면, 생각의 끝에 이르면 끝에 이르면 어떻게 돼요? 아, 마음의 균형이 이르니 이게 마음의 요동이 있어요? 아니죠. 부동심의 상태가 되죠. 그리고 부동심의 상태를 지속을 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열반의 경지를 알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희로애락 지미, 지미발이고 위지중입니다. 희로애락이 발생되기 이전의 상태를 중이라 하는데 이게 발하였을 때 중절입니다. 발하였을 때 모든 게 제대로 맞아떨어지면 그것을 우리는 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중은 본디의 상태고 이게 중절은 중절은 우리의 그 현상에서의 적용태고 이 형상에서의 적용태가 뭐예요? 그러니까 중용과 중도와 권도와 같은 이러한 것이고 이것이 이루어지면 뭐예요? 화라는 게 이루어집니다. 이 화가 뭐죠? 이상사회가 구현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희로애락이 아직 발하지 않은 상태를 중이라 하고 발하되 모두 절도에 맞으면 화라 한다. 이 구절에서 미발의 상태는 마음이 움직이기 전에 고요함, 그러니까 본디의 모습이죠. 본디 모습이 되는 거고 본디의 모습을 일지의 상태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는 내면의 정적을 유지하는 이상적인 마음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지 상태는 내면의 상태와 그 다음에 외면의 모습은 뭐로 어떻게 해요? 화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렇게 내면 상태를 어떻게 해요? 중이라 하고 이것을 중과 화를 적절하게 내가 어떠한 형식으로 드러내느냐가 중절이라는 거죠. 중절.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중용의 의미에서의 일지의 이 일지의 모습이 어디에 적용이 되는가를 살펴볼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수심결에서는 선불교 수행서죠. 선종에서는 일지가 일념의 멈춤, 그러니까 생각의 끝에 다다르면, 이거 즉 순간적인 깨달음이 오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돈오라고 하는데, 돈오 상태가 되면 생각에 그치게 됩니다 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지 즉 정입니다. 그러니까 일지 상태가 되면 고요하게 되고, 고요하게 되면 관하게 되고, 관하면은 이게 뭐예요? 명지 상태가 됩니다. 예, 밝은 지혜를 드러나게 됩니다. 이게 밝은 지혜를 드러낸다는 것은 대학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이게 명명, 명명덕이라고 그랬죠? 명명덕. 예, 명명, 어, 명, 명명덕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밝은 덕을 드러내면 뭐가 돼요? 밝은 지혜가, 명지가 드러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고요해짐은 곧 관찰이 됩니다. 이 구절은 지관의 수행법을 설명하며 일지는 출발점이자 핵심이다. 그래서 마음을 멈추는 것, 즉 전일함에 이르는 것, 그 생각의 끝에 도달하는 것, 생각의 끝에 이른 다다른 것, 다다름이라는 것은 곧 수행의 시작이자 지혜의 발현점이 됩니다. 여기서 지관이라는 얘기를 한번 살펴봅시다. 지관은 불교의 수행법인 지와 관을 통틀어 말한 것인데, 지는 산스크리트 사마타, 팔리어로 사마타라고 해요. 이걸 번역한 것이고, 관은 산스크리트의 비파사나에서 비, 이게 팔리어, 어, 팔리어로는 비파스야나 이런데요. 이것을 뜻에 따라 번역을 한 게 이제 지와 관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번역됐나 봅시다. 지는 모든 망념, 그러니까 모든 망념을 그치게 하여, 이 얘기는 뭐예요? 생각의 끝에 다다름으로 인해 마음을 하나의 대상에 기울이는 것입니다. 이게 결국은 뭐예요? 일념이라고 우리는 해석을 했고, 이게 일지 상태라는 거죠. 그 다음에 관은 이 지상을, 지상태에서, 일지 상태에서 얻은 명지에 의해, 그러니까 지혜로움이죠. 지혜로움에 의해 사물을 올바르게 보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혜의 발현 이렇게 돼서 지관은 선정과 지혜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지는 일지 상태에 머무르는 거니까 선정에 해당이 되고, 관은 뭐라고 그랬어요? 명지가 발현이 되는 거니까 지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와 관의 양자는 마치 수레의 두 바퀴와 같은 상호 의존 관계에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일지 상태가 되면, 일지 상태가 뭐, 되면 뭐가 나와요? 지혜가 발현이 되고, 지혜, 지혜가 발현이 될 즈음 되면 일지 상태가 이게 유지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와 관은 계와 아울러 불교도의 중요한 실천 항목입니다. 그럼 계는 또 뭐예요? 계는, 이 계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 현실에서, 현실에서 일지 상태를, 일지 상태를 드러내는 작업이에요. 드러내는 작업. 드러내는 작업이 계이자 이게 법이 되는 거예요. 법. 이 법이라는 거는 보세요. 이게 물이 가는 그대로 이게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우리가 인위적으로 이 법을 누구 일부 기득권을 위해서 만들면은 이거는 계나 법이 되겠습니까? 그거는 법이 아니라 불법이에요. 불법. 불법을 법으로 거짓, 가증스럽게 만든 거죠. 그건 법이 아니에요. 엄밀히 얘기하면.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간디나 그, 간디 같은 분이 뭐라고 했냐면은 이것은 비폭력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그래갖고 이걸 개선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자, 지와 관의 양자는 마치 수레의 두 바퀴와 같은 상호 의존 관계에 있습니다. 지가 되면 관은 따라오고 관이 되면은 지가 언젠가는 될 것입니다. 해서 결국에는 이 둘은 선정과 지혜는 이걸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게 명상과 명상과 지식입니다. 근데 이게 지식이 올바른 지식이어야 되죠. 올바른 지식과 명상, 이거는 평정심, 이게 같이 유지가 돼서 동일한 동일성의 일치가 돼야 돼요. 동일성의 일치가 됐을 때 이, 이때의 바른 지식은 지혜로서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지혜로서 가치. 그렇지 않으면은 이 지식은 뭐예요? 모두 인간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하나의 잡귀가 되는 거예요. 잡귀, 잡귀. 자, 이제 대승의 사마타 위빠사나는 지관이라고 어, 부릅니다. 라고 이제 얘기하죠. 그래서 대승의 사마타, 예. 대승의 사마타는 지고 위빠사나는 관이에요. 따라서 대승에서의 지관이라는 거는 사마타와 위빠사나라고 부르는 거고, 이때 사마타 관으로서 마음의 행위를 그친다, 멈춘다는 것은 뭐예요? 아, 생각의 끝에 내가 갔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끝에 다다랐구나. 그것을 일지상태라 하고, 관은 위빠사나관으로 법을 자유롭게 사유하고 관찰한다는 식이죠. 그래서 일지상태에 작용이 되면은 지혜가 발현이 돼서 세상을 어떻게 해요? 어, 세상을 어, 자리이타적으로 우리는 어, 이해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효 스님은 대신 원효 스님은 대승기신 논서에서 지관을 통칭하여 정관이라고 불렀고, 왜요? 이 지, 일지 상태가 되면은 뭐가 온다고 그랬어요? 정견의 관점이 오고, 정견의 관점이 오면 지혜가 발현이 된다고 그랬죠? 이때 정견의 관점이 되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를 관이라고 그랬잖아요. 관, 관. 이 관인데 무슨 관이에요? 바른 관이라는 거예요. 정. 따라서 이때의 일은 정하고, 아, 지는, 지는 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서 이때의 지는 일지 상태의 이 지는 어디에 머물러요? 바름에 머무른 것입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사마타관, 지는 정이고 위빠사나관은 정견의 관점을 갖게 됩니다. 라고 보는 겁니다.
큰 뜻으로 보면 이것이 맞는, 이것이 맞는 말씀이지만, 이것이라는 거는 지금 원효 스님이 얘기한 이 부분이 맞는 말씀이지만, 보통은 사마타는 지, 위빠사나는 관이라고 부릅니다. 여러 대승경전에서는 삼매를 언급하지 않는 경이 거의 없을 정도로 삼매를 많이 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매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일지 상태에 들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일지 상태에 들었다. 근데 제 책에서는 어때요? 일지 상태에 대한 일반적 설명을 했잖아요. 일반적 설명. 왜요? 누구라도 가능하니까 일반적 설명으로 저는 한 거예요. 그걸 삼매 그러니까 이상하게 여기죠? 아니요. 일반적 설명으로 가능하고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성인을 아니라 보통 사람이라고 저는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